정구업진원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하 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하 호방내외 안희지신지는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개경계 무상심심인묘법 백천만금난조 악음몽견덕수지 원내열애진실어 법장지는 옴 마라남 마라다 옴 마라남 마라다 옴 마라남 마라다 천소천왕관 자재보살광대원만무예 대비심대다라니계참 개수간음 대비주 원료공심상오신 천비장음 보호지혜 천왕광면병관조 진실어중섭미러 무이심내기비심 속령만족지구 영사멸제제제업 전룡중성동자호 백천삼매돈눈수 수지심시광명당 수지심시신통장 세축진로원제 조중보리방천 아금진송석이여 소원중심실엄만 아무대비관세엄문화 속지일체번 남후대비관세영 원하조덕지해안 나무대비관세엄문화 속도일체종 나무대비관세 원하조덕 선방편 한무대비관세음 문화 속성반야선 한무대비관세음 원하조덕 물고해 나무대비관세음 문화 속득계적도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등 원적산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해무예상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등법성신아야 향도산 도산자체절.